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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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없어 거기 이미 어차피 못 찾을 테니 Catch me if you can.
오늘 무슨 머리 하시나요?
무슨 머리 하시나요?
여기만 조금 묶어가지고 리본을 달 겁니다.
급하게 사와가지고 오늘 포인트 안무를 위해서 손톱을 사라지면 이해해주세요.
음? <laughs>
저는 힘을 내기 위해 약국을 털고 왔습니다.
협찬 아님.
협- 협찬 연락주세요.
협찬 아님. 연락 주세요. <laughs>
언니들이 해줬어요.
음. 오. 히히.
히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미 스모키로.
얘들아, 뭐라도 얘기해봐. <laughs> 너도, 너도 연습했다며.
제 스스로 뭔가 촬영 마지막까지 텐션을 잃지 않고 표정을 신경 쓰면서 하는 뜻입니다.
음. 음. 오늘 약간 에스에스 같아요.
에스이에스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약간 이거 포인트예요, 오늘.
음.
화이팅!
음.
제가 직캠을 처음으로 찍어봤는데 표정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이거 시온이가 가르마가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표정 프로시잖아요.
네.
비행기, 비행기 가르마는 여기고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 이 말투는 무엇이죠?
그래서 묶는
<laughs>
네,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
쪽은 양이 같아야 되니까 꼬리빗으로
화이팅!
화이팅!
긁어줬었어요.
<laughs>
올해 몰입을 그 순간만큼 확실하게 하는 게 저의 목표라 더 성장한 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제 각오입니다.
음?
화이팅! 첫 아카이브 촬영인 만큼 정말 열심히 임하고 프로다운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네일도 다 붙였어요. 짜잔!
오.
떨어져도 프로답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화이팅!
평소에 저의 못 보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표정 연기의 신이 되고 싶습니다. 싱크를 많이 하려고요.
음.
언니들이랑 너무 재밌었습니다. 연습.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키티입니다.
저희 Baddie 안무 중에서 Catch me if you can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모습이 마치 고양이 같아서 키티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리더를 맡게 되었고 가을 파트를 맡게 된 박이랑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눈에 띄는 이 분홍색 폼폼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포니테일도 약간 오른쪽으로 해줬습니다.
음. 음.
목걸이랑 체인도 반짝반짝하게 해봤어요.
저는 이서 파트를 맡게 된 팀 키티의 막내 시온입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이 리본입니다.
음.
예뻐요.
<laughs>
<laughs>
이번에 레이 파트를 맡은 구름이입니다. 오늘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 쿠로미입니다.
크루미가 크루미 했네요.
네, <laughs> 맞아요. 여기도 쿠로미가 있고요.
음.
제 손톱에도 쿠로미가 있고요.
어.
<laughs> 네.
다 크루미네요. 오!
이번에 장원영 파트를 맡은 임연원입니다. 이 빨간색 귀걸이, 약간 시크릿 주주 같은 귀걸이를 했고요. 그리고 제일 눈에 띄는 이 빨강색 대왕 리본을 했습니다. 얘는 제가 어젯밤에 진짜 한 1시간 동안 만든 자, 수제 장갑입니다.
오.
포인트 안무를 할 때 눈에 띄게 만들었습니다.
오.
저는 이번에 안유심님 파트를 맡은 이지우입니다. 포인트는 이 리본, 막내 친구와 함께 하는 이 리본인가요? <laughs> 이거는 화이트라서 약간 매칭, white and black 매칭이 될 수 있는 이렇게 준비를 했고, 이 실버와 이 실버 체인을 세트로 맞췄습니다.
저는 이번에 리즈님 파트를 맡게 된 심재인입니다. 포인트는 급하게 붙인 제 손톱인데 벌써 떨어졌고요, 하나가.
키링입니다.
음.
토끼고요. 이렇게 리본이 포인트입니다.
But I'm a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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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little risky baddie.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될 거예요. 더 예뻐져라요.
민! <laughs> 이재민!
생각보다 재밌어요.
음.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음. 좀만 더 힘내요. 화이팅!
어, 너무너무 재밌고요. 직캠을 좀 많이 걱정했는데 너무 잘 찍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이 주 동안 연습한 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
어, 여섯 명이라 그런지 아무래도 조금 체력이 힘드네요.
눈썹 연기가 예술이었다던데 피디님께서 엄청 칭찬하셨어요.
눈썹이요? 여기도 돼요. 조금이지만 아무튼 되니까. <laughs>
이런 게 이제 나중에 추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Baddie 네, 봐주세요. 저희 Baddie 조회수 일 등이었으면 좋겠어요.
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유튜브 아니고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언니들이 저 괴롭혀요.
귀여워.
그러니까 장원영 파트 다 땄으니까 뒤에 거 따달라는 게. 음.
Let's go.
이거 알아? 노래 아는 거요?
네.
어머. 시크릿 주주 세대야.
진짜요?
대박이다.
언니 저도 해요.
음, 좋아.
너 시크릿 주주 세대야?
저도 시크릿 주주 세대라 다를 거 없어요.
난 시크릿 주주 안 봤는데.
에?
나는 케이케이 체인지 봤어.
여기만
여기부터 약간 사이즈가
뭐야, 뭐야?
네, 빠져야 돼.
빠져야
캐리캐리 체인지 몰라?
캐리캐리 체인지 파.
아 그래? 근데
그리고 그거 파이브 파이브.
앞으로 나와서
맞아요.
드디어 촬영이 끝났습니다. 두 번째 리더를 하게 되었는데 그 연습마다 다들 늘어서 와가지고 연습이 되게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들 너무 예쁘게 의상도 척척척 맞춰서 했는데 다 잘 어울려서 또 조화도 이번 결과도 너무 기대됩니다.
아카이브 촬영을 했는데 이 주밖에 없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좋은 언니들과 동생 만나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기뻐요. 다음에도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아카이브 촬영했는데 마지막까지 애들이 다 열심히 해서 결과가 기대됩니다.
저도 이제 첫 번째 아카이브 촬영이었는데 언니들이 너무 잘 챙겨주셔서 제가 너무 힘이 났습니다.
두 번째 아카이브 촬영인데요. 두 번째인 만큼 두 배로 제가 얻은 게 많아서 이번도 뜻깊은 기억이 될 것 같고, 저희가 합이 너무 성격이나 취향이나 그런 게 너무 잘 맞았어서 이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기대되시죠? 기대하세요.
첫 아카이브 촬영이었는데요. 픽플래닛에서만 해볼 수 있는 이런 경험이어서 너무 값지고 소중한 것 같고, 그리고 연습할 때도 이제 다들 의견도 많이 내주고 성실하게 해와서 되게 순조롭게 잘 진행돼서 연습도 진짜 하나도 지루하지 않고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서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키티였습니다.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어차피 못 찾을 테니 catch me if you can.